네, 찬양 감사합니다. 예, 말씀을 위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또 저희가 말씀을 들을 수 있게 이런 좋은 장소와 이렇게 저에게 허락된 시간과 이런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런 여러 가지 환경들 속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더 집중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기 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또한 내 마음 가운데 생각할 때 그 생각들이 전부 다 하나님으로만 채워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세요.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방금 특송해 주셨는데요. 이 특송 제목을 어제 듣긴 했습니다. 그 노래는 못 듣고 제목만 들었는데 제가 말씀 외웠을 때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고린도후서에 보면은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지금 저희가 찬양 특송 한마디 워십이 특송했던 것들도 또한 저희가 먼저 트리니티 워십이 찬양했던 부분들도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께서 여러 성도분들 한 분 한 분 마음 가운데 자유가 되시고 기쁨이 되시고 힘이 되시길 믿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목이 썩 그렇게 좋지 않아서 제가 조금 탁한 목소리가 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상시보다 감기에 걸려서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전하고 싶었던 부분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집중이라는 것은 다른 외적인 요인에 의하여 흔들리지 않는 상태라고 하는데, 과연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생각이 나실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을 하시나요? 얼마나 하시나요? 하나님께 늘 저희가 음향이나 전기가 선이 꽂혀 있듯이 항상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고, 핸드폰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듯이 하나님 사랑으로 충전되어 있으며 하나님 말씀이라는 주파수에 지금 성도님들 마음과 귀는 맞춰져 있는지요? 아니면 그냥 교회에 와 있고 그냥 열심히 교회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찾고 계신지요? 저는 그 부분 때문에 성도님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다른 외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거기에만 집중되는 것. 내가 말씀에 집중되면 말씀만 바라볼 것이고, 내가 하나님 사랑에 집중되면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런 집중을 성도님들께 말씀으로 전하고 싶어서 오늘 제목을 하나님께 집중이라고 정하였습니다.
<coughs> 오늘 본문 이야기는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제가 아는 한 가지는 데살로니가 교회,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신약 성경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성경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쩌면은 사도행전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얼마 안 있은 후에 순서상으로는 이야기 스토리상으로는 바로 후지만 어떻게 보면 바울이 가장 먼저 썼던 데살로니가 후서, 전서 이 두 가지 책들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주 예수가 강림할 것입니다. 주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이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또한 그분이 우리 가운데 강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강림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부활을 우리 가운데 우리도 함께 부활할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라는 말을 전했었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었고 또한 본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는 이들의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이들에게 다가오는 불안이라는 문제가 다가왔습니다. 성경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걸 봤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고 믿고 있는데, 그리고 사도행전에 보면 나오는 것처럼 너희가 죽기 전에 예수가 올라간 대로 내려올 것을 본 자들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이 이야기를 들었고, 이 이야기 때 내가 그 자리에 있었고 거기 있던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들었는데 내 주변의 지인이 한 명 한 명 건강으로 또한 나이 환경적으로 혹은 전쟁으로 한 명씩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정말 내가 죽어도 예수님 오십니까? 라는 그런 불안과 공포들 가운데 본인들이 원치 않던 그런 마음들 가운데 나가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바울은 처음에 그들에게 편을 잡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지 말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1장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 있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강림하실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너희가 흔들리지 말고 겁먹지 말고 예수님께서 너희 가운데 계신 것을 믿고 기다리고 의지하라는 부분들. 저는 이 집중이란 포인트에서 가져왔던 부분이 믿고 기다리고 의지한 부분들을 가져오기를 원했던 부분이 있어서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를 가져왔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행전 나왔던 것처럼 이들이 유대교와 결별하게 되고 각 박해 중에 힘든 가운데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어려워지고 내 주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불안감 가운데 그들이 말을 합니다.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성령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이들은 옆에 지인이 죽어갈 때, 가족들이 죽어갈 때 오는 고난과 고통과 불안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그들 가운데 사랑이 있음에도 걱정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습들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23절에 이렇게 써 있죠. 평강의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도 아니고 너희들 마음을 평강하게 하고 편안하게 하실 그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그러니까 너희 모든 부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너희가 아팠고 힘들었고 연약했고 쓰러졌던 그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 모든 부족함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이 강하게 하실 거니까 그렇게 보존되기를 내가 바란다. 내가 너희에게 바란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 그렇게 기도한다. 바울이 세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고, 왜 그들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지금 나는, 그리고 지금 저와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수인중앙교회는, 그리고 저와 함께 예배드리는 아동부에는 어떻게 이 사랑을 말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고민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요 며칠 전에 영화 군함도라는 것이 개봉했습니다. 이유는 군함도라는 섬에서 탄광을 생활하면서 힘들어하던 우리나라 그 안타까웠을까라는 생각들이 들었었지만, 다시금 볼 때 저의 마음 가운데 이들의 안타까움보다 이들을 향한 부러움도 하나 생기게 되었습니다. 부러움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들은 그렇게 힘들어도 조국을 생각했고, 이들은 그렇게 힘들어도 그들 가운데 있는 믿음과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했었구나. 단지 젊어서, 단지 어려서 끌려간 것도 있지만, 내가 기독교를 열심히 믿는다고, 내가 신사참배를 하지 않는다고, 내가 정치적으로 혹은 일제에 반항한다고 끌려갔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신념을 가지고 지켜가면서 그 탄광 속에서 힘들어했던 이유가 뭐였을까? 그러고 나니 또 한 가지 같이 떠오르던 게 신사참배란 부분이었습니다. 일제 시기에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신사참배라는 부분들 혹은 다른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을 때는 신앙이 있지만, 지금 내가 만나는 아이들은, 지금 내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수인중앙교회에는 과연 핍박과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는 내가 생각하기에 아, 이 정도겠지, 전도사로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성도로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쁘고 찬양할 수 있으니까 찬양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으니까 예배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보았습니다. 군함도와 같은 고통 중에 있을 때, 일제시기에 고난 중에서 신사참배를 거부했을 때, 북한에서 정치범 수용소라는 곳에 끌려가서 단지 예수를 믿었다는 것 하나만으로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몸이 그렇게 기형이 되고 망가져가면서까지 하나님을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슬람에서 폭탄이 터졌다고 영국에 또 터졌다는 그런 말이 나오고, 제가 본 유대교인들의 강경파 때문에 집이 테러를 당하고 집 앞에 쓰레기나 집 앞에서 폭탄물 터지는 등 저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단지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유 하나만으로 쫓겨나고 힘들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기독교, 특히 저희가 믿는 장로교 안에 세례하고 학습이라는 문답 과정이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제일 처음에 기독교가 들어온 조선 말기 혹은 일제시대 때 기독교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호적에서 파이게 되고 가족들을 쫓겨나게 되고 재산을 몰수당하게 되고 너무 힘들어지니까 너가 기독교에 들어오기 전에 너가 정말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기다리는 유예기간을 갖자, 그런 시간을 갖자라는 의미로서 학습이라는 시간이 있었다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과거 선진들이 얼만큼 더 열심히 우리 지금 여기 계신 성도분들보다 더 먼저 돌아가신 분들, 그리고 지금 여기 계신 성도분들, 여러분들의 신앙이 얼마나 큰지 얼마큼 강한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저는 젊은 사람이고 저는 전쟁을 모르고 저는 가난하고 힘들었어도 정말 밥을 굶었어도 여러분들만큼 힘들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들이 믿었던 신앙을 지키는 것이 또한 직장을 지키면서 가정을 지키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 얼만큼 힘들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는 것은 예전에는 그만큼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 믿어서 하나님을 사랑했었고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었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환경들과 풍요와 걱정 없는 근심 없는 아파하는 사람에게는 치유하거나 혹은 고통이 사라질 수 있도록 근심 가진 사람에게는 근심이 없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행하셨지만 지금 저와 같은 젊은 사람들 삶 가운데서는 그런 기적이나 그런 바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단지 저희는 풍요롭기 때문에, 단지 자유롭기 때문에, 단지 고난이 없기 때문에 이런 고통이 없고 믿음이 없고 신앙이 없는지에 대해서 고민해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심이 있어야, 바라는 것이 있어야 주님을 찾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교회에 와서 수시로 와서 기도하고 기도를 쌓아야 된다고, 기도로서 이 예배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기도가 쌓여져 가야 된다고. 저도 그렇게 배웠지만 막상 제 주변에 제 가족이나 제 주변 친구들 돌아봤을 때 그렇게 기도하고 열심히 찾는 친구들보다는 항상 내가 무언가 바라는 거 있을 때, 기대하는 거 있을 때 그런 기도가 훨씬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지금보다 한 10년 정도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생들을 만나고 상담해주고 케어해주면서 교사 혹은 간사로서 친구들을 많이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의 가장 큰 단점이 누군가를 짝사랑하게 되면 그때부터 교회 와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누구랑 사귈 수 있게 해주세요. 누구를 꼭 만나고 싶어요. 이 친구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한지 저는 나중에 성경책 공부하면서 한나가 기도한 게, 아, 이것을 조금 더 심하게 하면 한나가 기도했던 게 되겠구나 들을 마음 들 정도로 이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기도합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 기도하러 오지가 않습니다. 그럼 되게 신기합니다. 아, 이 친구가 왜 안 오지? 지금쯤 와서 기도할 것 같은데 왜 없지? 했는데 보면은 보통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고백을 해서 차이거나 고백을 해서 사귀거나. 사귀면은 그 친구가 그때부터 교회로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이거나 혹은 깨졌을 때 돼서 다시 교회에 옵니다. 교회 다시 똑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쟤를 너무 사랑하는데 내를 쟤 만나고 싶은데 하나님 내가 만날 수가 없어요 하면서 울면서 기도합니다. 저는 이 친구들의 열심과 열정을 탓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이 친구들이 왜 그럴 때만 교회 와서 찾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싶었고 그게 마음에 걸렸기 때문에 성도분들께 웃자는 얘기를 떠나서 그 이야기를 건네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왜 그럴 때만 교회를 찾게 되죠? 저도 돌아봤을 때 보니까 내가 무언가 일을 준비하고 있을 때 솔직히 가장 기도 잘 될 때는 수능이나 제가 신대원 입학하던 입학시험이나 이런 시험들이 있으면 정말 기도 잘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번에 꼭 붙으면 내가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할게요. 나도 모르게 그런 기도가 나올 만큼 그럴 때는 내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근데 평상시에 교회 와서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내가 만날 아이들을 위해서 그 아이들 한 명 한 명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는 그런 간절함이 없게 됩니다. 그게 저의 삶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근심이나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혹은 시험이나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 때문에 기도한 적이 있었고, 제가 아는 많은 성도분들도 그런 본인의 가정이나 본인의 사업 가운데 힘든 부분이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기도의 열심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럴 때만 하나님을 찾냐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옆에 친구가 죽고 옆에 같이 기도하던 신앙생활하던 사람이 죽고 잡혀가고 힘들어지니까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게 아닌지, 혹은 이들이 정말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기다렸는지에 대해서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저는 성도분들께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데 왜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할까요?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말했던 그런 이야기 때문에 어떤 강사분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자기한테 아이들이 와서 얘기한답니다. 제가 누구 좋은데 누구랑 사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구랑 사귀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 오면은 그 강사분은 항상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래, 잘 사귀어봐. 하나님이 너희를 축복하실 거야 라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이렇게 기도한답니다. 깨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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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라. 너희는 빨리 깨질 거다. 너희는 일주일 안에 깨질 거다. 한 달에 깨질 거다. 근데 이 강사분이 이들을 미워해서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들이 정말 열심히 하나님 찾고 하나님 기도하는 친구들인데 연애하고 친구들 둘이 만나는 게 너무 좋으니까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는 시간들, 그런 환경들이 안타까워서 그 강사분이 그들을 향한 마음이 어떻게 보면 좀 좋지 않게 볼 수도 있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주문과 같이 그들을 향해서 속으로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희가 만나는 아이들을 향할 때에도, 제가 아동부 아이들 만날 때에도, 저희 교사들이 아동부를 만날 때에도, 또한 여기 계신 모든 성도분들이 옆에 계신 같이 만나는 구역분들이나 혹은 어린아이들 만날 때 모두 다 사랑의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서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그런 말이 있죠. 아비가 뱀을 달라고 검을 달라고 한들 그걸 주는 부모가 없다고 성경 제가 어디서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아이가 뛰어와서 여러분에게 말을 합니다. 내 손주가, 내 조카가 와서 뛰어와서 얘기합니다. 내가 정말 잘 다룰 수 있으니까 나에게 사시미 한 자를 사주세요. 내가 정말 잘 쓸 수 있으니까 나에게 권총 한 자를 사주세요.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근데 그 아이가 와서 떼를 씁니다. 나 정말 잘 쓸 수 있는데 왜 나한테 왜 그러시냐고. 우리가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청소년들이 어렸을 때 연애하고 싶어서 기도해서 떼쓰는 것처럼 우리들이 와서 하나님 앞에서 구하는 것이 방금 말한 것처럼 위험하고 힘들고 안 좋고 혹은 지금 좋지 않은 그때에도 우리는 그것을 구합니다. 단 한 가지로 구합니다. 하나님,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나 이거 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젊은 사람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 로또가 터지면은 내가 그때부터 교회에 열심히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잘할 거라고. 그게 보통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저희 아버지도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들었습니다. 갑자기 지갑을 열었는데 뭐가 종이가 우르르 나오길래 물어봤더니, 아, 이거 로또인데 맞았나 봐달라고. 아니, 아들이 전도사인데 왜 그래? 그랬더니, 아, 그래도 내가 이게 있어야 토요일까지 일단은 힘들어도 어려워도 버틸 수 있다고. 또 비슷한 얘기를 저는 이런 것도 봤습니다. 2014년쯤입니다. 지하철을 내려가는데 지하철 보면 이렇게 큰 광고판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문구가 여러분들이 되게 혹할 만한 문구가 있었습니다. 주여 나를 놓아주소서.
저도 처음에 글씨만 읽고 급하게 내려간 지하철이니까 글씨만 읽고 저게 뭔 소리지? 하고 지나갔다가 며칠 지나지 않아 그 길을 다시 지나게 됐을 때 다시 천천히 읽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광고를 올린 곳은 보건소였고 그 주는 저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술주였습니다. 주여 나를 놓아주소서. 매일 MT와 회식과 술자리에 찌들어 있는 젊은 사람들이 알코올을 끊고 그들 삶이 건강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어른들에게 호소하는 광고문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너무 힘들면은 술도 찾고 다른 것도 찾고 많은 걸 찾는데 우리는 힘들 때만 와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우리는 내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만 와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아이들이 막 뛰어와서 되게 애교를 부리면서 한마디 합니다. 할머니 나 용돈, 나 10,000원만. 그러면 어느 순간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와서 앵기면서 한마디 합니다. 나 뭐 사주세요. 그럼 왠지 난 그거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조카를 만났을 때 혹은 자녀를 만났을 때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은 그 사랑의 마음이 왜 드시는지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사랑이 그거보다 작을까요? 하나님께 집중한다면은, 하나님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을 주파수에 맞추듯이 맞춰 있다면은 과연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사랑의 말이, 그 하나님의 이끄심이 과연 그 돈 10,000원 혹은 애들이 쓰는 인형, 애들이 바라는 그 물건들 하나하나보다 과연 작게 될까요? 우리가 바라는 것을 바라고 단지 기도할 때 그렇게만 바란다면은 저는 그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을 찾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아동부에서 제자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제자훈련을 준비하면서 아이들에게 제가 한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예배한 것만큼 하나님 커지실까요? 혹은 여러분이 예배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다시 그만큼 작아지실까요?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내가 교회 전도사고 내가 신학생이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거 안 들어주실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어느 순간 드는 마음은 내가 이만큼 기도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거고, 내가 이만큼 뭐 한다면은 내가 이만큼 귀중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것만큼 들어주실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이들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예배한다고 하나님이 커지고 내가 예배하지 않는다고 하나님 작아진 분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이시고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기도가 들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은 나쁘다, 하나님 못됐다, 하나님 날 싫어하신다, 하나님 날 미워해서 그러는 거다, 이런 내 상한 감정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보니까 이것보다 더 심하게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이끄는 사람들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사사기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 아노라 하니라. 사사기 17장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레위인을 모셨고 내가 우리 집 가운데 레위인을 뒀으니까 우리 집은 잘 살 거야. 아무리 그때 왕이었고 그때 하나님이 제대로 통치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그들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절에서 시주를 하면은 무당한테 뭐 돈을 주고 나면은 우리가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세상 사람들의 마음과 동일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는 하나님을 여기 세워놓고 그 하나님이 나를 보도록, 나를 생각하도록, 나만 바라라고 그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만들고 찾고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우리가 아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유일하신, 우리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보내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집중하여 주십시오. 고난 중에서 꼭 고난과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 찾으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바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써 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 성경책을 많이 썼던 그 바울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간절히 바라는 부분들이 있었고 연약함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지만 그도 그렇게 말합니다. 내 삶 가운데 고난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 더 기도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자만하지 않게 붙잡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고난을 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고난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가난해야 되나요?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되나요? 내가 왜 이렇게 아파야 되나요? 이런 고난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면은 바울이 성경 썼던 부분들도 또한 제가 오늘 전하고자 했던 그 마음들도 안 좋게 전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난의 유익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찾게 해주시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이 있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연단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가장 귀한 곳으로 이끌기 위한 가장 좋은 방책이 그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내 손에 가시가 박혀있고 내 발바닥에 무언가 찔린 가시가 있을 때 내가 걸을 때마다 조심하고 내 손을 짚을 때마다 조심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 삶 가운데 작은 고난을 주셨습니다. 아니, 견딜 수 있는 고난을 주셨습니다. 이유는 여러분이 그 고난을 통해서 더 하나님 찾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고난이 죄와 동일하지 않습니다. 죄는 우리가 하나님 멀게 하고 우리 욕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드는 그 욕심은 죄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합니다. 고난은 여러분 곁에 두지만 죄는 여러분 곁에 떠나게 해주십시오. 아니, 죄가 안 떠난다면 여러분이 그 자리를 떠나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죄가 없고 하나님 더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기 원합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누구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누구가 한 게 아니라 예수를 죽이면서까지 나 한 명을 위해, 또한 성도분들 한 분을 위해 하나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사랑에 더 집중하기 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조금 더 고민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말씀 끝나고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더 생각하시기 원합니다. 집에 돌아가실 때 더 떠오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집중. 무슨 하나님이냐면 그냥 유일하신, 아니 더 이상 호칭을 붙일 수 없고 수식을 붙일 수 없는 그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내가 바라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기도할 때 들어주지 않을지라도, 내가 힘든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를 너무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전하고 기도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소록도를 한 8번, 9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소록도는 여러분이 아시는 나병, 또 요즘 의학으로 말하는 한센병 환자분들이 지금 많이 돌아가셨지만 그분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그곳에 갔는데 그곳에서 나병이 걸린 상태로 신학교를 다녔고 전도사가 되신 분이 저와 같이 갔던 친구들을 놓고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것 가운데 내버려 둘지라도, 내가 이렇게 손가락이 잘려나가고 발가락이 잘려나가고 내가 아픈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 가족이 나를 버리고 날 찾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저는 그 전도사님이 말했던 그 사랑이 오늘 여러분들, 예배드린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도 한번 꼭 전달되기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께 집중하기 원합니다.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 원합니다. 그 사랑을 저희를 너무 사랑하신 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세상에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에 말하는 다른 돈이나 유혹이나 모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찬송가 한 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는 300.